일본어 공부는 반복 학습이 중요합니다. 틀어놓고 따라하세요. 월간 복습을 시작합니다.
볼까 그러면?
강릉유.
음, 음 맞아요. 다음 거는.
길영.
음, 음.
学生、
학생,
学生、
학생,
学生、
학생,
学生。
학생.
한번 써볼까 다시? 음.
강.
先生、
선생님,
先生、
선생님,
先生、
선생님,
先生。
선생님.
숙제 해왔어, 숙제 어제. 어제 숙제 내준 거.
아, 예, 예, 숙제.
宿題、
숙제,
宿題、
숙제,
宿題、
숙제,
宿題。
숙제.
그러면은 혼자 자습하고 있어?
勉強、
공부,
勉強、
공부,
勉強、
공부,
勉強。
공부.
그럼 자습 좀 하고 있어?
네.
サボる、
땡땡이 치다,
サボる、
땡땡이 치다,
サボる、
땡땡이 치다,
サボる。
땡땡이 치다.
야, 조다현!
捕まる、
잡히다,
捕まる、
잡히다,
捕まる、
잡히다,
捕まる。
잡히다.
テスト、
시험,
テスト、
시험,
テスト、
시험,
テスト。
시험.
難しい、
어렵다,
難しい、
어렵다,
難しい、
어렵다,
難しい。
어렵다.
簡単、
쉽다,
簡単、
쉽다,
簡単、
쉽다,
簡単。
쉽다.
ビリ、
꼴찌,
ビリ、
꼴찌,
ビリ、
꼴찌,
ビリ。
꼴찌.
優等生、
우등생,
優等生、
우등생,
優等生、
우등생,
優等生。
우등생.
合格。
합격.
合格。
합격.
合格。
합격.
合格。
합격.
不合格。
불합격.
不合格。
불합격.
不合格。
불합격.
不合格。
불합격.
가위바위보.
じゃんけんぽん。
가위바위보.
じゃんけんぽん。
가위바위보.
じゃんけんぽん。
가위바위보.
じゃんけんぽん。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はさみ。
가위.
はさみ。
가위.
はさみ。
가위.
はさみ。
가위.
가위바위보.
岩。
바위.
岩。
바위.
岩。
바위.
岩。
바위.
가위바위보.
風呂敷。
보자기.
風呂敷。
보자기.
風呂敷。
보자기.
風呂敷。
보자기.
가위바위보.
勝つ。
이기다.
勝つ。
이기다.
勝つ。
이기다.
勝つ。
이기다.
가위바위보.
負ける。
지다.
負ける。
지다.
負ける。
지다.
負ける。
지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引き分け。
무승부.
引き分け。
무승부.
引き分け。
무승부.
引き分け。
무승부.
네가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어? 정말.
撮影。
촬영.
撮影。
촬영.
撮影。
촬영.
撮影。
촬영.
네가 어떻게? 아 잠깐만. 아, 어, 죄송해요. 아 엔지, 아 엔지요. 죄송해요. 죄송합니다.
エヌジ
다시 할게요.
엔지.
ー。エヌジ
다시 할게요.
엔지.
ー。エヌジ
다시 할게요.
엔지.
ー。エヌジー。
다시 할게요.
엔지.
네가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냐고!
컷. 오케이.
オッケ
오케이.
ー。オッケ
오케이.
ー。オッケ
오케이.
ー。オッケ
오케이.
編集
편집,
編集
편집,
編集
편집,
編集
편집.
照明
조명,
照明
조명,
照明
조명,
照明
조명.
まぶしい
눈부시다,
まぶしい
눈부시다,
まぶしい
눈부시다,
まぶしい。
눈부시다. 이번 한 달도 고생하셨습니다. 포기하지 않고 매일 한 단어씩 외워봅시다.